자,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인영이가 오늘 아침 먹고서 이상한 소리 했어요. 검찰개혁이 국민 1호 명령? 아유, 개뿔. 조국 없는 조국부터 아웃시키는 게 국민 1호 명령입니다.
네.
구독, 엄지척 여러분 꼭 눌러주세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제 검찰개혁, 검찰개혁 하는데 저는 검찰개혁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네.
물론 많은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럼요.
그러나 검찰개혁은 누가 하는가가 문제이고요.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의 선거공약 제1호가 검찰개혁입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일국의 대통령이 국가를 운영하겠다는 사람이 한 집단 개혁을, 검찰은 대한민국 행정부의 법무부 산하의 외청입니다. 정확히 말하면요. 법무부 산하의 외청에 대한 개혁을 공약 1호로 내세웠다? 이거 엄청난 피해의식의 산물입니다. 어느 정치인이든지 어느 국가 운영하는 사람 피해의식에 사로잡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검찰에 대한 피해의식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뭐 국민 1호 명령, 공약 제1호, 이건 아닌 겁니다. 아주 냉정하게 담담하게 시도를 해야지 개혁도 성공할까 말까 하는 거예요. 피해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런 오버를 하는 겁니다. 저는 사실 조국의 임명하고 이런 사실에 결국은 문재인 대통령 마음속에는 피해의식이 이런 게 일으키지 않았나 싶습니다. 피해의식이 있는 사람하고 살면 굉장히 피곤해요, 여러분들. 그런데 자, 검찰개혁이 국민 1호 명령, 누가 어떤 국민입니까 대체? 어떤 국민이 1호 명령을 검찰개혁하고 그랬어요? 대한민국 경제 살려라 하면 내가 박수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세계의 선진국으로 만들어라는 게 국민 1호 명령이다 하면 저 박수치겠어요. 정말 부끄럽지 않은 나라 만들어라 박수치겠어요. 검찰개혁 국민 1호 명령, 서초동에 모인 그 몇만 명, 그들이 대한민국 국민이 다입니까? 웃긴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재인의 이제 불안과, 그다음에 문재인은 사실 이렇게 이 노무현과는 달리 굉장히 감당 능력이 아주 낮은 사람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정권 이후가 굉장히 두렵기 때문에 결국 이 검찰 개혁이라는 거는 검찰을 길들이지 않으면은, 그야말로 경찰로 만들지 않으면은 내 앞날이 정말 험악하다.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이 분노라기보다는 두려움 속에서 지금 경찰 개혁을 하겠다고 검찰 개혁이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목적에 대해서 지금 국민 1호 명령이라고 하는 거, 이 문파 1호도 지금 도망가갖고 해외 이민 가 있는데 무슨 얼어 죽을 국민 1호 명령입니까?
아, 문파 1호도 검찰에 무서웠겠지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네, 뉴질랜드에서 HSHH님께서 네, 후원해 주셨습니다. 먼 데서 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레시드라님, 조국이 검찰 개혁하는 것은 도둑이 보안장비 개선을 주장하는 것과 같지요.
네, 네,
맞습니다.
정말 맞습니다.
왜 조국이 해야 되느냐 이겁니다.
예,
사실은. 왜 조국이. 지금 제가 오늘 뭐 발표가 아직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조국이 직접 오늘 검찰 개혁안을 발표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왜 조국입니까? 그 동네는 그렇게 사람이 없습니까? <laughs> 왜 범죄 피의자에게 검찰 개혁을 맡깁니까? 그렇게 사람이 없어요?
그것만으로도 그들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무슨 1호 명령? 북한이냐? <laughs> 맞습니다. 북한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1호 명령, 2호 명령, 중앙의 1호 명령, 참.
아니, 이게 이인영이가 이제 말하자면 전대협 의장하고 이러니까 지금 용어 같은 게 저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국민 1호 명령, 어?
네, 네,
뭐 지금 북한에서 뭐 이 총화를 하자.
네.
그 국회에서 그런 말 많이, 예?
라이브 웨지가 또 문제가 생겨서 잠깐
아, 또 터졌어? 아, 아, 버퍼링, 아유, 어떡하지?
버퍼링, 버퍼링.
예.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하나요?
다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다시 나와요?
아, 네네. 아, 다행이다. 아, 아.
예. 자, 외부에서 뭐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갑자기 버퍼링 있었고, 라이브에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유, 너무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예, 장비 교체도 하겠고요.
네.
뭔가 이제 11월부터는 저희가 이제 여기에서 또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이 시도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께. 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이 버퍼링이 또 됐나요?
아니, 채팅창이 터져가지고.
아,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것이죠?
아, 나오고 있어요. 네, 다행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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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다행입니다. 네.
자, 그런 점에서 이 사돈 낱말하고 있는 애가 완전히 이인영 얘기예요.
네.
이인영이 뭐라고 했냐면 국민이 더는 광장에서 검찰개혁을 외치지 않도록 국회가 책임있게 나서야 된다. 자, 어떤 때는 이 국민이 광장의 목소리가 국민 명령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거하고 똑같이 지난번에 서초동 집회에 대해서 마지막 집회다.
네.
뜬금없이 얘기를 했어요.
네.
이건 뭐냐면 서초동 집회가 관제 데모라는 걸 그대로 말해준 거라고 봅니다. 이제 이게 마지막 데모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런 점에서 제가 볼 때는 이인영의 말 또 정의당의 말 이게 다 아주 어떻게 보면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돌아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물론 이제 세 번째 주제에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은 나름대로 이제 스케줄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서초동에 모인 그 군중들, 거기도 이제는 끝내는 거 보니까 일단 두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기들 뜻대로 수가 늘어나지를 않아요. 3일 집회에 비하면 지난 토요일 집회는 훨씬 빠졌습니다. 빠졌기 때문에 이래서는 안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현재 조국을 안고 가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 압니다. 지지율 계속 떨어지고 있지요.
네.
힘들어요. 자기들도 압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정리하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이제 정의당한테도 야, 우리 이렇게 하니까 하자. 뭐 이제 서초동에 나온 사람들은 다 아는가 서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는 지금 정리 수준에 들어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서둘러서 어제 발표도 재밌어요.
네.
갑자기 사람들이 부지런해졌어.
네.
일요일 날 전부 집합을 했어.
네.
왜 그럴까요?
일요일 날 합니다. 왜 그래야지 월요일 날 신문에 잘 나오기 때문에.
네.
그래서 장관들 집합해서 한번 딱 하는데 조국이 또 가운데 딱 앉아 있어요. 아, 일개 장관이. 그래서 참 그 집단 참 신기한 집단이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 발표하고 청와대에서 이제 국무회의 통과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빨리 통과를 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11월 안에는 이제 정의를 할 것 같은데 뜻대로 될까요?
네.
11월 25일 저희들이 광화문에 나와서 마지막, 마지막 거부의 도장을 확실히 찍읍시다, 여러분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재훈님께서 화이팅 하면서 후원해 주셨고요.
네.
자, 니스님께서 그날 니스님 뵀는데 너무 단아한 여성이어서 놀랐습니다. 남성인 줄 알았는데. 자, 조국이 발표했는데 저를 밟고 개혁한다나요?
네.
아, 정말 더 이 위선. 예? 예.
그러니까 저런 게 문제예요. 누가 저를 밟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이미 끝난 애를 뭘 밟습니까?
그렇죠.
네.
무슨 밟을 거리나 되나요?
그리고 자는 발표할 자격이 없는 인간이에요.
네.
어떻게 피의자가 아까 어떤 분 말씀하신 것처럼 도둑이 어떻게 보안장비 수상하겠다고 지가 도둑놈이에요. 그럼 보안장비 수상하겠다고 나서는 게 말이 됩니까? 자기를 밟고 자기를 아직도 뭐 꽃미남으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네.
네.
네, 레시드라님께서 나라가 하루빨리 제자리를 찾는 날이 오기를 바란다고. 레시드라님도 아주 이 기운이 넘치고 아주 멋진, 아주 시크한 여성이었습니다.
네, 네.
참 우리 여성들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성리모님께서 정말 공수처가 통과되면은 이거 큰일인데 우리 여의도에 가서 공수처 반대 시위라도 해야 되냐 이렇게 절절한 말씀.
네.
또 이 드래곤 양님께서는 조국이 깜빵 가면은 공지영밖에 면회 갈 사람 없다 이러는데 지금 이런 걸 떠나서 이 공수처 아니라는 게 정말 무서운 법입니다.
네.
이 공수처라는 건 한마디로 즉 이 검찰 위에 옥상 옥이고요. 그리고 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다못해 금태섭 같은 의원도 왜 공수처를 하냐. 이거는 굉장히 반인권적이고 반민주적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요.
네.
지는 현관애우를 받고 있어요. 현관애우.
맞아요.
지금 법무부 장관으로서 법무부 장관 부인 수사 제대로 못 하잖아요.
네. 네.
아니, 정경심 딱 들어가서 한 5시간 수사 받은 다음에 8시간 수사 기록 확인하고 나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렇죠.
한 5시간 <laughs> 이야기한 다음에 8시간 받아 정리하고 나온다는 게 말이 돼요? 게다가 밑으로 아니 정상적으로 일반인들처럼 서초동 청사 1층 통해 들어오게 하라 이거예요.
자. 네.
왜 지하실로 빼돌립니까? 그야말로 현관애우예요. 현관애우. 조국의 마누라, 조국의 부인이 아니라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평범한 사람의 부인이라면은 지하실로 돌려가지고 그걸 빼돌릴 수 없는 거예요. 현관애우 하지 마라 이거예요. 당장 조국이 사법개혁하고 무슨 검찰개혁한다면 자 오늘부터 내 부인도 입구에서 당당하게 입구에 걸어 들어가겠다. 이렇게 해야죠. 그러면서 무슨 전관예우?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진짜.
진짜 뻔뻔하게 짝이었고요. 그동안에 이 휴대폰이라든가 이거 다 영장 기각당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이것도 현관 이용 거죠. 그러면 조국이 진짜 자기가 무슨 검찰 개혁을 하겠다면 자기 휴대폰 온 가족 거 딱 하고 우리 털어라 이래야지 떳떳한 거죠.
그렇죠. 네.
이렇게 잔머리 굴리면서요. 진짜 나쁜 놈입니다. 걸동신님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안전빵빵 두 분 항상 건강하세요. 자유보수 우파의 희망입니다. 안전빵빵 얼른 10만 100만 구독 가야 되는데 화이팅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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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이 조국의 이 마음속에 있는 거는 뭐겠습니까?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어떻게든지 권력을 과시를 해가지고 공수처 이런 걸로 밀어붙여서 빠져나가겠다. 나는 빠져나가겠다. 경심이는 깜빵에 집어넣더라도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네, 그 이야기를 이제 곧 이어서 하겠습니다.
조국의 결론.
네.
네. 자.